SNS에서 그 여자 근황 보면서 아, 내가 놓쳤구나 싶은 그런 여자. 새로운 사람 만나도 자꾸 비교하게 되는 그런 여자. 몇 년이 지나도 그때 그 여자는 진짜 특별했는데 라고 생각나는 그런 여자. 여러분, 남자들이 이별하고 나서 가장 무서워하는 상황이 바로 이런 겁니다. 떠나고 나서 후회하게 만드는 여자예요. 이런 여자들에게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마음의 온도계가 있어요. 두 번째, 나만의 시그니처가 확실합니다. 세 번째, 우아한 이별력을 갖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하는 러브메이커입니다. 유독 끌리는 여자들이 있죠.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외모? 아니요. 돈? 그것도 아닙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남자들을 평생 사로잡는 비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아마 평생 스쳐간 여자로 기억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만 잘 아시더라도 여러분도 남자들 마음에 평생 박혀버리는 그런 여자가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의 온도계가 일정한 사람입니다. 그게 뭐예요? 남자들이 끌리는 여자의 특징은 바로 감정적 안정감입니다. 감정은 느끼되 휘둘리지 않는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밀당을 잘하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적절한 거리감도 중요하지만 진짜 매력은 따로 있습니다. 감정이 요동칠 때 자기 중심을 지키는 능력입니다. 잘 모르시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좋아하는 사람이 연락이 안 오고 있으면 혹은 뒤늦게 답이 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하지 않으시나요? 늦게 왔다고 해서 밤새 뒤척이거나 급하게 연락해서 왜 답장 늦어? 왜 연락 안 해? 나랑 약속했었잖아. 하지만 마음의 온도계가 일정한 사람은 아, 바빴나 보네. 나도 오늘 할 일이 많았어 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썸을 타는 상황에서도 자기 일정, 자기 루틴, 친구들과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여자에게 남자들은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철벽녀 같은 느낌? 하지만 그만큼 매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매력의 포인트입니다. 쉽지 않다는 것, 그것이 곧 가치죠. 남자들이 이 여자는 뭔가 다르네 라고 느끼는 순간이 바로 이런 때입니다. 감정적으로 안정된 여자는 관계에서도 안전함을 주거든요. 상대방도 편안하게 느끼게 되고 그런 편안함이 결국 깊은 끌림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유독 끌리는 여자의 두 번째 특징은 나만의 시그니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자기만의 색깔이 분명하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으시죠? 그 사람들도 이런 공통점이 있으실 겁니다. 아마도 바로 그 사람만의 독특함, 그 사람만의 스타일, 이런 것들이 확실히 있으실 거예요. 아, 이 사람 이런 취향이 있었어. 이 사람 되게 재미있었지. 이 사람 갓생 살고 있었지. 이런 자기만의 시그니처를 가지고 있는 여자는 누구의 여자친구가 되기 전에 자신의 모습을 간직하면서 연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대에게 맞춰서 자기 색깔을 완전히 지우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나도 그거 그대로 따라하고 싶어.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게 나도 옷 바꿔볼게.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심심한 연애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매력적인 여자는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요. 그리고 그 세계가 궁금하고 그 세계에 초대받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별하고 나서도 생각나는 겁니다. 그 사람만의 독특한 색깔, 그 사람만의 분위기가 기억에 남거든요. 아, 그때 그 사람은 이런 음악 좋아했지. 아, 그 사람은 항상 이런 식으로 말했어. 그 사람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었는데. 이런 기억들이 그리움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기만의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매력의 비밀이에요. 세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특징은 바로 우아한 이별력입니다. 필요하면 망설임 없이 바로 떠난다. 이것이 바로 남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면서도 매력적으로 느끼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자신을 무시하거나 상처 주는 행동들이 계속된다면 미련 없이 자리를 떠나는 거죠. 나는 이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야. 자존감이 분명한 여자인 겁니다. 기회를 충분히 줬음에도 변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시간 낭비를 하지 않는 여자. 이런 여자들에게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것, 사랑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힘입니다. 물론 이게 좀 과하면 좋진 않겠죠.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만나면 긴장하게 됩니다. 아, 이 사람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떠나지 않을 것 같은 여자에게는 무의식적으로 안일하게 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이 사람 나 떠나지 못할 건데 라는 생각 때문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밀당이나 쿨한 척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자존감에서 나오는 행동이어야 합니다. 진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사랑을 시험하려고 헤어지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헤어짐을 무기로 협박하거나 복수하는 것도 아니죠. 더 나은 관계를 찾아 떠납니다. 이런 당당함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남자의 자존심을 자극하게 되어 있어요. 실제로 많은 남자들이 잡을 걸 그랬나? 아, 그때 더 잘해줄 걸 그랬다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여자들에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떠날 줄 아는 여자는 돌아오기도 하지만 그 조건은 명확해요. 진짜 변했을 때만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매력적인 여성이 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성장 방법 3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0일 챌린지를 한번 해보세요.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매일 나를 위해 1시간씩만 확보해 보세요. 아침 30분, 저녁 30분, 아무 시간이나 상관없습니다. 책 읽기, 운동, 명상, 일기 쓰기, 취미활동, 새로운 것, 이런 것들을 딱 30일만 한번 해보세요. 나는 연애 말고도 할 게 참 많은 사람이야 라는 자신감이 생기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주말마다 새로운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매주 하나씩 새로운 걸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카페, 전시회, 클래스, 모임 참여하기, 혼자서도 당당하게 즐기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나만의 이야기가 생기고 그게 바로 매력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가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실천력을 높이는 거죠. 실천력을 높이는 세 단계 꼭 한번 실행해 보세요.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1단계, 하루 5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매일 책 1시간 읽기 말고 매일 그냥 책 한 페이지 읽기. 헬스장 매일 가기 말고 그냥 집에서 스쿼트 5개. 성공 경험을 쌓는 게 최우선입니다. 2단계, 핸드폰에 알림 설정해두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알림을 맞춰두고 나를 위한 시간이라고 제목을 설정해보세요. 3일 연속 못하면 다시 1단계로 돌아가 보는 겁니다. 3단계, 성장일기 쓰기입니다. 매주 일요일에 이번 주 나의 변화 3줄 한번 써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인정하고 칭찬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 목표를 딱 한 가지만 정해보세요. 이 시스템으로 계속 꾸준히 한다면 100% 성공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남자들이 유독 끌리는 여자들의 비밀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여자, 자신만의 뚜렷한 정체성이 있는 여자, 떠날 줄 아는 당당한 여자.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좀 뻔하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던 얘기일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본인을 사랑할 수 있는 여성들은 많지 않습니다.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지만 이런 내면의 매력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력을 가진 여자는 어떤 관계에서든 사랑받게 되어 있어요. 재회든 새로운 연애든 진짜 매력 있는 여자가 되고 싶다면 오늘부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러브메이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연애 노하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